그런데 이미 그 당시에 정세가 미국과 일본은 한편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식민지를 필리핀을 갖기로 하고 일본이 이기면 한국을 통치하도록 조약이 돼. 결국은 루즈벨트가 이승만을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고종황제가 보낸 모든 일이 다 헛수고로 끝났어. 그리고는 한국은 일본의 식민지가 돼버렸습니다. 이승만은 한국에 돌아가면 이제는 일본에게 괴롭혀서 살지 못한. 미국에 온 이승만이 귀향에 왔는데 내가 미국을 더 연구하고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요. 조지 워싱턴 칼리지에 가서 2년을 하고 학사를 졸업. 하버드 대학에서 1년을 하고 석사 학위를 받아요. 프린스턴 대학에서 2년을 공부하면서 PhD 국제 정치학 박사 학위를 받아요. 여러분, 칼리지만 해도 4년을 해야 되는데 석사, 박사 보통 12년에서 15년 걸리는 거를 5년 안에 다 끝내. 그리고는 한국에 돌아갈 수 없으니까 미국의 하와이에 거주하면서 하와이의 사탕수수 농장의 노동자로 온 한국의 백성들을 학교를 세워서 글씨를 가르치고 성경을 배우게 하고 교회를 세우고.